안녕하세요. 오늘은 4.5톤 닛산 히노 연비에 대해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산차 4.5톤, 히노 4.5톤 연비 차이 납니다. 기본적으로 5 내지 10%는 차이가 나고 있었습니다. 과거부터. 그런데 제가 엔진을 만진 것은 한 40년 정도 됩니다. 그 당시에도 국산차와 일본 차 수준이, 엔진 수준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차이가 많이 났다는 거죠. 그럼 신차 때는 조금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게 폐차장까지 들어올 때까지 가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폐차장에서 엔진을 뜯어보면 일산하고 국산하고 실력 차이가 많이 났다는 거예요. 이 닛산 자동차 4.5톤 히노 차량 연비가 어떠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현수 사장님, 경기 91자 6902 서울우유 냉동 탑차입니다. 최현수 사장님은 11년 5월 11일 북수원에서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2011년 5월 13일 주행교육을 간단하게 했습니다. 동네 한 바퀴죠. 그리고 11년 5월 23일 교육받고 딱 10일 지났죠. 그래서 연락이 오셨는데 7.3km 달성했다고 하면서 8km를 목표로 연습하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당연히 8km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연비를 끌어올리는데 이 차 특성은 또 다릅니다. 승용차 엔진 제어 방식하고 비슷한 형태를 가집니다. 엔진 형태가 어떠냐면 이 당시에 CRDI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그런데 일정 회전수 이상 올라가면 예비분사를 없애버립니다. 주분사만 한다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제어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차 차주분은 운전을 배우시고 운행하시면서 점차적으로 연비를 올렸는데 불과 10일 만에 7.3km 달성했고 공간은 더 있다는 것 아십니다. 그래서 실수한 부분 찾으면 8km 올렸을 것입니다. 뭐 연비 올리기 어렵나요? 모르시는 분은 이거 승용차 연비 아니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차는 타기 나름입니다. 아시겠죠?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자, 김병일 사장님 사례입니다. 광주 96바 1245 김병희 사장님은 2010년 7월 14일 선산휴게소에서 장착을 하고 2010년 7월 20일 옥천휴게소에서 칠곡휴게소까지 주행교육을 받으셨습니다. 자, 운전 경력 20년입니다. 김병일 사장님은. 그런데 20년 운전 경력에 상상도 할 수 없는 경험을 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 차 엔진을 보면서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추천서를 써주셨는데 운전한 지 20년이 되어 이런 방법으로 운전해 본 거 상식적으로 상상할 수 없는 일을 경험했다고 했습니다. 왜 이럴까요? 전혀 몰랐던 부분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장의 연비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게이지상으로 기름 떨어지는 양이 적게 떨어지는 것이 그냥 보입니다. 아셨죠? 그러면 또 다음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상수 사장님은 부산 94 4397 08년 2월 15일 시화공단에서 화성휴게소까지 주행교육을 했는데 교육을 마치고 나서 화성휴게소에서 출발한 이상수 사장님은 함안휴게소에 도착해서 주유를 했는데 평상시 같으면 7만원 들어갔는데 오늘은 5만원만 주유해도 연료 게이지가 이전과 같아 연락을 주셨습니다. 교육 후에 첫 주행이지만 기름값은 28.6% 절약한 것입니다. 자, 왜 이리 차이 날까요? 히노 엔진에 맞는 운전 방법을 찾아서 교육시켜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2월 19일 날 교육받고 나서 4일이 지났죠. 저녁에 전화 주셨는데 8톤 화물을 적재하고 통영까지 운행하면서 화물 무게에 따라서 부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았다고 하시면서 정말 고맙다고 연락 주셨습니다. 제가 고맙죠. 올바로 기름값을 아끼고 기름값을 아낀 만큼 석유를 수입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죠? 환경도 좋아지고 차도 좋아지고 또 우리나라 가지고 있는 국고 외화의 유출을 작게 했기 때문에 고맙죠. 자, 이렇게 첫 주행부터 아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또 보겠습니다. 자, 김용신 사장님, 전남 87바 2107 닛산 260마력 2010년도 9월 11일 운전 방법을 바꾸는데 연비가 20%나 향상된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확신이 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배운 동료분이 연료 절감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광주 평동역 부근에서 장착했습니다.
2010년 10월 1일 함평 톨게이트에서 군산, 논산을 경유해서 함평 TG까지 주행교육을 받았습니다. 교육을 받고 엔진에 대한 개념과 부하를 찾는 방법을 듣고 이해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알지 못한 새로운 운전 방법이라고 하시면서 열심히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당연히 교육 과정에서 기름 게이지상으로 기름이 작게 들어가는 거 확인하면 어떻겠습니까? 자, 원리는 알았고 이제 열심히 하면 된다는 거예요. 노력하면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또 방향도 제시됐고 운전하는 방법 그 자체적으로도 아낄 수 있지만 자기가 잘한 건지 못하는 건지 실시간으로 눈으로 확인하니까 못 아낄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면 된다 이거예요. 자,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대구 80아 2704 박희석 사장님. 09년 12월 7일 인터넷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연료 절감기가 아니고 차량을 잘 관리하고 잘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장비라는 것과 운전 습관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좋다고 구매해서 장착하셨습니다. 그리고 2009년 12월 8일 다음 날입니다. 구미에서 고령을 거쳐서 대구 경유하고 구미까지 교육을 했습니다. 주행 교육을 받으면서 자신이 운전 습관, 모니터의 부하 그래프로 보니까 평소에 운전 방법이 왜 잘못되었는지 알 수 있어서 속이 시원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자, 깜깜이 운전을 하다가 눈에 딱 보이니까 어떻습니까? 속이 시원하죠. 모르고 운전을 하는 것과 알고 운전하는 것, 그리고 내가 운전한 행위가 그대로 노출되고 다 볼 수 있다는 거. 그럼 잘못한 부분 찾아올 수 있으니까 얼마나 속이 시원하겠어요. 자, 이렇게 운전해도 게이지상으로 기름 적게 들어가는 것이 보인다는 거예요. 감이 아닙니다. 그냥 평상시에 다니던 길이니까 이렇게 타면 기름 게이지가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작게 내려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절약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다음 사례 또 보겠습니다. 자, 김영애 사장님, 강원 884 3758 2011년 1월 5일 군포 복합물류기지에서 장착했는데 2012년 3월 25일 날 전화를 주셨어요. 한 두 달 조금 지났죠. 그래서 연비가 많이 향상돼서 고맙다고 연락을 주시면서 이 차량은 한국공차정보 그 회원님들에게 많이 알렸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적으로도 공차정보 회원들에게 알렸는데 아무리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해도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료절감기에 너무 속아봤기 때문에 연료 절감된다 하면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자신의 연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기름값을 많이 아끼고 있다 해도 잘 안 믿는다. 그러면서 그 뒤에 한 분씩 한 분씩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죠. 세월이 지나면 안 믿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많은 사람이 하고 있으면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그 당시는 그만큼 걸리고 연료 절감되는 사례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화물차 자주분들이 연료 절감된다는 거 소문이 나니까 인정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사례 또 보겠습니다. 자, 최병일 사장님, 강원 80바 9871. 최병일 사장님은 한국종합화물 원주에 있는 소장님입니다. 우연한 기회에 인터넷을 보게 됐는데 인터넷을 보니까 아, 이거 연료 절감된다 하니까 관심이 있겠죠. 그래서 홈페이지를 충분하게 검토했습니다. 합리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 장착만 하면 연료 절감되는 연료 절감기가 아니고 운전 방법을 볼 수 있고 습관을 고쳐서 아낀다. 그럼 합리적인 방법이 되고요. 그래서 장착을 하게 됐는데 장착하는 과정에 연비를 향상시키기 위한 원리를 충분히 들으시고 그 동네 한 바퀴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뭐 이해를 바로 해버리죠. 사전에 미리 검토를 다 했으니까 이해를 하시고 교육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연료가 많이 절약된다 하시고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합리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장착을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화물차 오래 타시면 운전을 많이 해보시고 관리를 하다 보면 합리적인지 아닌지 아시죠? 정비하신 분들 다 아시잖아요. 터무니없다 그러면 사기꾼 이렇게 제끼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이 운전하는 것을 모니터를 다 보고 확인 사살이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운전 방법을 배우면 연비가 올라간다. 많은 분들의 사례가 공개되어 있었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배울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그뿐입니다. 자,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김호장 사장님은 대전 85사 5945 닛산 260마력 2월 22일 오후에 서울 수색에서 목천까지 주행교육을 받으셨습니다. 이 차 5톤이라 해도 한 달에 500만원 기름값 썼습니다. 그런데 다른 차량들보다 매월 50만원 절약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운전을 특별히 잘해서 아끼는 게 아니고 차 상태, 차종이 기름값을 10% 정도 세이브 시켰다는 거예요. 자, 히노 차량 그 당시에 다들 차 성능이 우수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운전 경력 30년입니다. 운전 경력 30년인데 주위 동료들이나 자기 자신도 연료절감기는 절대 믿지 않는다. 왜? 많이 속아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료절감기가 아니기 때문에 장착을 하고 교육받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받으시면서 운전 방법을 바꾸면 왜 기름이 적게 소모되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운행하면서 기름을 평상시대로 운전했을 때 기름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보고 듣고 교육받은 대로 딱 바로 실행을 해보니까 작게 들어가는 거, 기름 들어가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기름 절약된다고 바로 인정을 해버리죠. 그래서 옆에서 물어봤습니다. 한 달에 500만원 쓰시니까 50만원만 절약하면 되죠. 10%면 꿀이 아닙니까? 이래 물어보니 웃어요. 웃으면서 무슨 소리? 100만원 이상은 절약해야 되지 않느냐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웃어요. 뭐 이해를 해버리니까 10% 아끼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20%는 그냥 노력하면 된다 아셨다는 거예요. 그 과정 서울 수색에서 목천까지 가는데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을 거 아닙니까? 중간중간 연비를 딱딱 재보니까 뭐 이 정도면 20% 아끼겠다. 자신감이 가진 거죠. 당연히 아껴질 것이고요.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국산차보다 10% 아끼고 있었죠. 운전자 능력으로 20% 아끼죠. 그러면 30% 세이브 되는 겁니다. 작습니까? 이런 게. 왜 이렇게 아낄 수 있느냐? 경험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거예요. 연료절감기에 수많은 사람이 속았기 때문에 연료절감되면 손을 흔듭니다. 전부 다. 그리고 삿대질을 합니다. 사기꾼이라고요. 그런데 이것은 아닙니다. 모니터를 달고 자기가 운전하는 방법을 배워서 실제로 보기 때문에 운전 못하면 기름 많이 들어가는 게 그냥 보이고 운전 잘하면 기름 적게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평상시 운전대로 하면 기름 많이 들어가고 운전 방법을 바꿔서 하면 기름 적게 들어간다. 눈으로 바로 확인해 버리는데 그 확인하는 시간 오래 걸릴까요? 30분이면 충분합니다. 해서 연료 절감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거는 별다른 문제고 자기 자신이 기름값을 아끼고 싶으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끼고 싶다 그러면 그냥 배워가지고 자기가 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지 않나요? 자, 이래서 이전에 히노차, 뭐 과거에 국산차보다 한 10% 정도 연비가 높으니까 또 달립니다. 이 차들은 천천히 간다고 아끼는 거 아니에요. 달리면서 연비를 아끼니까 국산차 타시는 분들은 뭐라 그럽니까? 도깨비라 그랬습니다. 히노 차량을. 그 당시에 소문은 그랬어요. 이런 사례들 다른 뭐 히노 차량도 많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